게임이에요. 정치 게임인데 제가 두 가지를 갖고 오긴 했어요. 뭐가 있냐면 보통 정식은 할리갈리예요. 할리갈리라는 건 되게 비싸요. 근데 정치 게임이라서. 그래서 아류가 나왔어요. <laughs> 스피드 정치기라고 <laughs> 중국에서 만든 거고. 근데 과일이 달라요. 여기는 보면 과일이 딸기, 바나나, 자두, 라임 이래가지고 우리나라랑은 조금 생소한 과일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외국에서 온 게임이기 때문에. 근데 여기는 딸기, 포도, 바나나, 사과 요게 나와요. 그래서 제가 갖고 온 것도 섞어서 갖고 왔어요. 근데 요거는 스피드 종치기라 그래서 덧셈 하시는 게임이에요. 어디까지 덧셈이냐면 5까지만. 그래서 더해서 5가 되는 수. 이건 수리력하고 계산력을 어르신하고 같이 인지로 풀 수 있어요. 더해서 5가 되는 수가 있어요. 뭐가 있을까요? 1과 4 있죠. 또 뭐가 있을까요? 예, 3 있어요. 그리고 3 더하기 2도 있고요. 4 더하기 1도 있고, 그렇죠. 5 더하기 0. 그거를 모르시더라고요. 5 더하기 0을 더하질 않았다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5 하나만 나와도 걔는 5이에요. 카드가 이렇게 카드가 나와요. 그러면 여기는 이렇게 가운데다 원을 놓고 동그랗게 앉아서 가운데 종이 있어요. 종을 놓고 옆에다 카드를 이렇게 하나씩 엎어요. 엎는데 카드는 보통 자기가 보기에 보통 없거든요. 근데 얘는 상대방을 먼저 보여주는 거예요. 자, 카드가 이렇게 엎어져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보는 게 아니에요. 우리 화투 같은 거는 남 앞에를 봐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보죠. 그런데 이거 같은 경우는 내가 먼저 보면 반칙이에요. 이렇게 해서 뒤집어야 돼요. 그래야 상대방이 먼저 볼 수 있게. 그래야 공평하니까. 이렇게 해서 하나 놓고 이 사람 놓고 저 사람 놓죠. 이렇게 놨는데 합하다 보니 5개가 됐어. 같은 과일이. 그러면 그 과일을 먼저 5개가 된 걸 본 순간 종을 치고 거기 있는 카드를 몽땅 다 가져가는 거예요. 내가. 네. 아, 요거는 스피드예요. 그래서 먼저 외치고 먼저 본 종에다가 손을 딱 먼저 댄 사람이 가져가는 거예요. 종친 사람이. 그렇죠. 그런데 봤는데 나는 봤는데 종이 느려. 그러면 못 가져가요. 종을 먼저 쳐야 돼요. 그래서 손등이 많이 아파요. 서로 많이 치느라고. 요거 한 5분, 10분만 한번 하실 수 있게 해드릴게요. 맛보기니까. 네.